Jesus.
What?
Something's on me.
What do you mean something's on you?
I can't see it.
반갑습니다. 캐릭터백과사전 채널의 대여잼입니다. 8월 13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에이리언 어스 1화 2화가 공개되었습니다. 에이리언 어스는 지구에 최초로 제노모프가 등장하는 작품인데요. 참고로 에이리언 대 프레데터 시리즈는 공식 세계관이 아닌 외전 영화이기 때문에 에이리언 어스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에이리언 어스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어느 정도 스포를 포함하여 간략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는 우주선 USCSS 마지노호에 있는 승무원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수면 캡슐에서 깨어나는 승무원. 깨어난 승무원들은 바로 식사를 하는데 잘 보면 에이리언 1과 비슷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에이리언 어스의 시간대와 에이리언 1의 시간대가 2년밖에 차이나지 않기 때문에 디자인 및 여러 연출을 에이리언 1에 맞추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USCSS 마지노호는 에이리언 1의 USCSS 노스트로모호를 모델로 기획한 우주선입니다. 그리고 이 두 우주선은 메인 컴퓨터 마더를 통해 우주선의 모든 시스템을 제어하게 됩니다. 가만, 2120년의 미래인데 왜 우주선의 느낌과 장비들은 아날로그 형태일까요? 영화 에이리언 1은 1970년대의 아날로그 전자기기를 기반으로 미래를 상상하며 그린 SF 영화이기 때문에 에이리언 어스 또한 비슷한 연출이 들어간 것이죠. 이러한 것을 카세트 퓨처리즘이라고 부릅니다. 비슷한 느낌으로 최근 개봉했던 판타스틱4의 레트로 퓨처리즘이 있습니다.
Say that's Weyland Yutani, and they control North and South America.
And the moon, right?
No, that's dynamic. Yutani has Mars and Saturn.
영상을 보면 웨이랜드 유타니 기업은 남아메리카와 북아메리카를 지배한다고 하죠. 그 이유는 에이리언 1 제작진들이 만든 설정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2104년 북미와 남미 국가들이 통합되며 아메리카 연합이 탄생하는데 거기에는 웨이랜드 유타니의 도움이 컸습니다. 그렇기에 아메리카 연합은 웨이랜드 유타니 기업과 긴밀한 공생관계를 맺게 됩니다. 웨이랜드 유타니에 관한 1편의 초기 설정들은 많이 바뀌었지만 아메리카 연합과 긴밀한 관계 그리고 전폭 지원을 받는 사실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좀 더 살펴보면 과거 웨이랜드 기업이 방위산업, 에너지, 의료, 건설 등 지구에서 해먹을 수 있는 건 다 헤쳐먹던 초거대 일환 기업이었는데 거기에 우주산업의 선두주자로 나서며 우주 개척에 필수적인 초수면 캡슐 개발, 빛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우주 항해 기술 개발, 세계 최대 규모의 방산 대기업을 모두 인수하여 키워낸 최고의 항공우주 기술 개발, 대기 엔진을 통해 타행성에서도 공기를 생성할 수 있는 기술 개발, 지구 최고의 안드로이드 기술 개발 등 이러한 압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우주 식민지 개척에 앞장선 웨이랜드. 이것 외에도 엄청난 것들을 개발하고 독점했던 무지막지한 지구 1왕 기업인데 옆 동네 빌런 기업 엄브렐라처럼 왜 지구를 정복 못했는지 개인적으로 의문이 남습니다. 다시 돌아와 2100년 초반의 지구는 웨이랜드 유타니, 다이내믹, 린치, 트레시홀드 이 4개의 초거대 기업이 엄청난 자금력과 함께 아메리카 연합, 3세계 제국, 중국 등 각 국가 연합들의 지원을 받으며 지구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Yeah, but we're talking about the Earth, who rules what? The kid hasn't done his social studies.
There's four companies. They govern the entire globe.
그러다 뛰어난 합성체 기술력을 가진 신생기업 프로디지가 등장하여 지구는 5개의 초거대 기업, 즉 5강구도로 바뀌게 됩니다.
Don't forget the new one, Prodigy.
What's that one? It's Synths AI. It started by a kid maybe 10 years ago.
Right, so there's 5 companies, right?
Yeah.
사이보그 그리고 안드로이드 기술력을 경쟁하던 시기에 프로디지 기업은 인간의 의식을 합성체로 주입시킨 하이브리드를 만들게 됩니다.
You're going to be the first person to transition from a human body to a synthetic. What makes them geniuses is the fact that they're children.
첫 하이브리드가 에이리언 어스의 주인공 웬디이죠. 웬디는 합성체에 들어간 소녀의 이름이 아닌 합성체 기기에 붙은 이름인데 소설 피터팬에 몰입한 프로디지 CEO 보이 카발리어가 소설 속 아이들이 늙지 않고 살아가는 네버랜드 섬을 꿈꾸며 자신의 비밀 거점을 네버랜드라 칭하였고, 그렇기에 자신의 첫 합성체에도 피터팬의 친구인 웬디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With Wendy, you start out with a feeling of innocence, and you see cracks begin to form in what she thinks safe and beautiful world that she's been given.
여기서 우리는 에이리언 세계관 속 인간들의 욕망을 살펴볼 수 있는데, 피터 웨이랜드가 간절히 원했던 생명 연장, 즉 불멸의 꿈, 그것을 프로디지 기업이 만들어낸 것이죠. 하지만 하이브리드 또한 완전하지는 않았습니다. 현재의 기술로는 어른의 뇌를 전이할 수는 없었으며 인간의 몸이 아닌 합성체이기 때문에 감정을 표현하는 호르몬을 완벽히 재현할 수 없어 서서히 감정이 사라져가는 것이었습니다.
If I'm not human, what am I?
그러함에도 하이브리드의 장점으로는 늙지 않는 강인한 신체 능력과 주어진 권한 내에서는 안드로이드처럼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웬디는 엄청난 청각을 가지고 있었죠. 사람들이 인지 못하는 소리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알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보다 뛰어난 것을, 바로 엔지니어가 만든 궁극의 검은 액체. 그렇게 훗날 웨이랜드 유타니사는 제노모프와 관련된 것들에 대한 광적인 집착을 보이게 됩니다.
I've turned it into the miracle Mr. Weyland died searching for. Symbiotic capableness easily rewrites the host's Through its blood. This is a much needed and well overdue upgrade for humanity.
웨이랜드 유타니 소속 USCSS 마지노호는 모종의 사건으로 인해 프로디지 시티에 추락하게 됩니다. 웬디의 오빠 허밋은 의무병으로 자신이 속한 부대원들과 함께 사람들을 구조하러 추락한 우주선이 있는 곳으로 가는데 그 우주선에는 위험한 외계 생물들이 가득했습니다.
Wait, why did this ship crash?
Something crawled out of here.
그 이유는 USCSS 마지노호가 65년 동안 우주를 돌아다니며 어떤 생물들의 표본을 수집했기 때문인데요.
This ship collected specimens. 5 new life forms from distant planets. Monsters.
그 과정 중에서 수많은 승무원들이 죽었고 결국 살아남은 건 모로 한 명뿐이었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생물은 제노모프였습니다. 드라마에서 보여진 제노모프는 상당히 강력합니다. 정말 순식간에 사람들을 학살하고 다니죠. USCSS 마지노호는 오보모프를 어디서 찾았을까요? 자신들이 탐험하던 미지의 행성 중 엔지니어가 만든 제노모프를 통해서? 아니면 2104년에 일어난 커버넌트호의 사건 중 데이비 8호가 보낸 데이터를 통해 제노모프의 존재를 알게 된 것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공개된 것이 없기 때문에 드라마 후반부에서 밝혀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 녀석이 인상 깊었습니다. 죽은 숙주를 움직이는 듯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작지만 매우 섬뜩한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낙지를 닮은 것이 아마 한국에 있었다면 낙지탕탕이가 될 운명이었을 겁니다. 든든한 미래의 보양식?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에이리언 1의 어둡고 음침한 분위기를 에이리언 어스에서도 느낄 수 있었고 제노모프 외에도 다양한 생물들이 등장하며 흥미 유발과 함께 극의 긴장도를 높이게 됩니다. 자, 영상을 마무리하며 최근 디즈니 플러스에게 광고를 받아 진행한 1, 2화 줄거리 쇼츠 영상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스포가 포함되어 있지만 핵심 장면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더 흥미진진한 영화 드라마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